안녕하세요. 카페클럽에서 품질을 담당하고 있는 이혜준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카페클럽 드립포트인데요. 고객님들께서 흔하게 주위에서 보실 수 있는 이 디자인을 영상을 촬영해서 저희가 설명해드리는 이유는 단순한 디자인의 제품이 아니라 카페클럽만의 많은 노하우가 적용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조금 더 설명해드리고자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수출구입니다. 카페클럽의 드립포트 수출구는 8mm입니다. 너무 수출구가 작으면 드립 시에 유속이 너무 느려서 드립이 어려우실 거고요. 반대로 너무 파이가 크면은, 너무 두꺼우면은 유속이 너무 빨라서 드립 시 어렵습니다. 가장 적당한 수출구의 파이는 8mm라고 생각하여 저희가 8mm를 적용하였고요. 두 번째로 이 앵글입니다. 이 앵글이 간혹 어떤 제품들은 이렇게 굉장히 앞으로 많이 나가 있는 제품들도 있을 거고요. 어떤 제품들은 상대적으로 이렇게 가까이 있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찾아낸 가장 드립 시에 적합한 90도 드립하기에 가장 적합한 앵글은 이 앵글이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앵글을 적용을 시켰고요. 두 번째로 이 높이입니다. 이 수출구 끝의 높이가 너무 낮게 되면은 살짝만 드립해도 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드립 시 약간 어렵습니다. 반대로 이 앵글 높이가 너무 높게 되면은 많이 돌려야지만 물이 나오기 시작해서 그것 또한 역시 드립 시 문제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이 높이와 거의 비슷한 높이가 가장 드립 시에 고객님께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높이라고 판단해서 이 높이를 적용을 시켰습니다. 다음으로는 뚜껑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들도 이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드립 시 뚜껑이 빠져서 드립 서버가 깨졌어요 라는 고객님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저희 이 뚜껑은 너무 약하지도 너무 강하지도 않습니다. 적당한 텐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출 시에 뚜껑이 빠져서 드립 서버가 깨진다거나 컵이 깨진다거나 하는 사고를 미리 예방할 수 있을 정도의 그 텐션을 만들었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내부 전기 마감입니다. 고객님들이 흔히 스테인레스 제품은 녹이 안 쓴다고 판단하실 건데요. 스테인레스 제품도 SUS 304 재질의 스테인레스 제품도 물에 장시간 방치해 두면 녹이 발생합니다. 하여 저희는 스테인레스 304 최고급 재질을 사용하였고요. 두 번째로 그 안에 물과 닿는 부분에 내부 전기 마감으로 해서 마감을 한 번 더 하였습니다. 상당히 비용적으로 적지 않은 한 마감이 더 추가된 부분인데요. 이 부분으로 인해서 물을 담가두고 또는 내가 관리에 조금 미흡해도 스테인레스 드립포트에 물이 생기는, 녹이 생기는 부분을 기존 SUS 304보다 8, 90% 이상 더 녹내구성을 강화하였습니다. 그래서 관리에 조금 미흡하더라도 이 내부에 녹이 생길 가능성은 극히 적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 카페클럽 드립포트를 설명하는 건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가 고객님한테 얘기 드리고 싶은 부분은 비슷한 디자인이지만 그 퀄리티는 카페클럽 제품이 압도적이라는 것을 고객님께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촬영하였고, 꼭 구매하시는데 좋은 가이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